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를 마지막으로 묵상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주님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하여 묵상한 것이 우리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등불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팔월 이일입니다. 느헤미야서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니까 어떤 점이 눈에 띄입니까? 첫째로 안식일 문제에서 대단히 느헤미야가 강력하게 이 안식일을 준수하도록 요구하고 있는 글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안식일을 왜 이렇게 강력하게 타협하지 말고 지켜야 되겠다라고 느헤미야가 말하고 있는가를 논리적으로 그 느헤미야가 그들에게 설명하는 구절이 십팔 절에 나오는데요. 이 구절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바빌론이 이렇게 잡혀갔다 포로로 나라 망하고 이 모든 재앙을 당한 것이 다 어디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조상들이 안식일을 안 지켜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이 안식일을 지키지 못할 위험성이 생기고 또 장사꾼들이 자꾸 회방하고 이런 문제를 완전히 봉쇄하기 위해서 차단시키면서 엄격하게 안식일을 준수하도록 하면서 느헤미야는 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역-, 우리 조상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가지고 우리가 이 고생해가지고 지금 이 자리까지 왔다. 그 원인이 안식일 때문인데 그 안식일을 니들이 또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또 만들려고 하느냐. 또 안식일을 하나님 앞에서 타협하면서 적당히 지내려고 하느냐라고 질책을 합니다. 안식일은 해석이 대단히 어, 어, 단호합니다. 그죠? 역대하에도 보면 안식일을 해석하는데요. 이 유대 사람들이 칠십 년 동안 그 땅을 떠나서 바빌론의 포로로 가지 않았습니까? 칠십 년이니까 그 땅이 유대인들 때문에 안식년을 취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이 땅이 안식년을 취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 토지가 안식년을 마침도 지냄같이 칠십 년을 유배생을 갔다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에 대한 해석이요. 이 유대 민족들 특히 이 느헤미야가 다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은 안식일은 어떻게 우리의 운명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 것이므로 절대 타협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맹세할 일이라고 하는 것이 보면 유다 사람이 아스돗, 암몬, 모압 여인을 아내로 삼았는데 그래서 이세를 낳았더니 자신의 모국어인 그런 유다 방언도 제대로 못하는 애들이 나오고 있어요. 다 애들을 이런 일을 못해 쫓아내고 그리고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는 두 번 다시 이런 유다 이방 여인들이나 자녀들과 혼인 맺지 않겠다고 맹약을 시키고 이렇게 단호한 조치, 타협할 수 없는 선을 그었습니다. 절대로 이방과 혼인은 안 된다. 그러면서 해석을 또 어떻게 합니까? 솔로몬 이야기를 가지고 느헤미야가 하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이야기죠. 그죠? 솔로몬이 비길왕이 역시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가 범죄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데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다. 참 솔로몬이 애굽의 여인 뭐, 뭐 이방 여인 그 뭐 다른 이방 족속들의 왕들의 그 공주들을 데려 정략 결혼을 많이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나라가 솔로몬 때 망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남과 북으로 나누는데요. 유다 왕국은 유독 이스라엘의 두 지파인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로 아주 적은 숫자. 나머지 열 지파는 다 북왕국으로 가버리는 그런 재앙을 그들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결국 나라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도 결국 뭐예요? 이 정말 하나님이 지키기 원하는 민족적 단, 정, 단일성을 우리가 유지하고자 하는 하나님이 이방 족속과 그래서 결혼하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한 것도 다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백 퍼센트 지키지 못해서 우리가 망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또 마지막으로 한 것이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호나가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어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했다. 제사장 직분을 박탈하고 쫓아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의 직분은 하나님과의 언약인데 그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제사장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이들이 어겼다. 그래서 이것이 어겨지면 어떻게 해요? 온 성전 제사가 더러워지고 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이 민족 가운데 임하는 이런 생존의 문제가 걸려있다. 그러면 타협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원칙을 제시하면서 절대로 타협하지 말아야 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 느헤미야가 결론이 여기에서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한 의미가 있어 보여지지 않습니까? 어디까지가 이 신앙이 정말 타협하지 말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중에 보니까요, 이 원칙을 준수하는 사람들이 주류를 이루고 이 민족이 이루고 이 땅에서 살았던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 다음에 예수님 오셨을 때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만날 때마다 충돌이 어디에서 생겼습니까? 안식일 문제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회당에서 손 마른 자를 고치셨다. 그래서 그들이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서 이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라면 이룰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내립니다. 이 사람은 절대로 이 율법을 이렇게 어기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 보낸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이 사람 판단하고 예수를 죽이려고 마음속에 모의하기 시작하고 미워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 모든 사사건건이 이 원칙 문제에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정결례를 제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문제. 네 제자들은 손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느냐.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입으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라고 예수님은 다른 설명을 하십니다. 가만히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보니까 유대인들은 죽으라고 이 다음에 원칙을 고수하는 신앙의 원칙주의자들이 됐는데 예수님이 오히려 이것을 저주받을 자라고 설명하면서 욕, 위선자라고 욕하면서 그렇게 원칙을 허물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사실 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원칙의 해석에서 서로 견해를 달리했을 따름이지 그 원칙을 예수님은 없애하시고 그리고 자유롭게 그저 아무나 그저 예수만 믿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말씀하신 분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마태복음 십팔 장 같은 데 보면은 엄, 엄격한 대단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찍어버리라고 그랬습니다. 차라리 그런 손이 발이 없는 장애인으로 살아서 천국에 가는 것이 그, 그 손을 다 가지고 죄지면 살다가 지옥불에 던지는 영원한 불에 가는 것보다 낫다. 네 눈이 죄를 범하게 하거든 네 눈알을 뽑아버리라고 그랬습니다. 이런 과격한 원칙을 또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상 이 원칙대로 우리가 유대인들은 끝까지 나갑니다. 그죠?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할 때 사도행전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예수 믿고 나서 사도 바울을 계속 충돌시키고 그리고 또 본토에 있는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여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이 원인이 뭐였습니까? 이방인들이 복음 전해가지고 그리스도 예수교를 믿어가지고 회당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 들어온 사람들이 사도 바울은 절대로 뭐 할례 같은 거 그런 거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례라는 것에 목숨을 걸고 유대인들은 그 원칙으로 신앙의 원칙으로 고수하는 사람, 타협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사도 바울을 죽여야 되겠다는 이야기는 당연히 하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음식 먹는 문제에서도 그랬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유대인들이 신앙의 원칙을 고수해야 된다 그러고 예수님과 사도 바울은 그것을 오히려 깨뜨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서 우리가 참 신앙의 원칙을 우리가 어디에다 두고 내 신앙을 고수해야 하는가라는 갈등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 원칙을 우리가 정해야 되겠죠. 골로새서 같은 데도 보면은요, 신앙의 원칙을 우리가 어디서 둬야 하는가를 알 수 있는 놀라운 단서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죠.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월, 안식일을 가지고 이제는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왜냐하면 이것들은 장래 일의 그림자의 몸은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실 것을 예언, 어, 보여주기 위한 그런 절기였다. 예수님이 오시는 때의 삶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안식일까지 지킨다. 이제 예수님 오셨으니까 안식일은 그림자지. 그 안식일은 그렇게 그 문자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해석하지 말라는 것으로 골로새서를 받아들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뭐 그런 신앙의 논쟁을 가지고 이슈가 많잖아요. 안식일이 시간의 문제라면, 삶의 시간의 문제라면 또 한 가지 중요한 삶의 문제는 재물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십오일조에 관해서도 구약의 십일조를 그건 구약적 요구사항이지 신약에서는 에베소서를 들면서 마음에 기뻐하고 자원하는 그런 재물, 헌물을 드리는 것만이 하나님 받으신다니까 우리 십일조는 필요 없다. 이제는 마음껏 원하는 대로만 드리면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해서 이 많은 문제가 사실상 현재도 우리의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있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고수할 신앙의 선을 어디에서 결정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찾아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만 내 신앙의 삶 원칙을 나도 정해서 지켜나가지 않겠습니까?
안식일을 우리가 자유롭게 지키는, 이제는 지, 지킬 필요가 없는 일이라고 그렇게 완전히 자유롭게 해석을 하면은 주일날 무슨 일을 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됩니다. 그죠? 그렇지만 주일날 하는 일의 한계를 정해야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하겠느냐, 어디까지 내가 허락할 수 있느냐는 것도 이 원칙의 선을 내가 어디다 정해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수님이 안식일 날은 병든 자, 죽은 사람, 죽어가는 사람 고치고 뭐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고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쳤지만 예수님이 또 바리새인들을 보고 지적하면서 너들 그렇게 하는 나를 보고 욕하지 마라. 사실상 안식일에 너희들이 손, 양이나 염소 구덩이에 빠지면 너희들 건져내고 있지 않느냐. 실제로 할 일을 하고 싶은 개인적인 이유를 다 하면서 무슨 안식일 가지고 나를 공격하느냐 하는 걸 봐서 사실상 이 문자적으로 말하고 있는 사람들도 각자 자기 나름대로의 그런 어느 이선까지는 괜찮아 하는 타협하지 말아야 된다는 선은 스스로가 다 결정하고 있는 것이지 백 퍼센트 문자적으로 지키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봐야 돼, 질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나는 과연 어디까지가 내가 꼭 지켜야 할 타협할 수 없는 신앙의 마지노선인가? 그것을 나는 어떻게 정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가져야겠습니다. 그 지금 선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그런 기준선을 결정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선이 그 말씀이 신명기서에도 나옵니다. 이십사 장에 보면은 육 절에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으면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십니다. 광야 사십 년 사는 동안에는요, 늘 먹어도 되는 떡도 못 먹게 하고 만나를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또 포도주, 저 사람들은 식사할 때 늘 마시지 않습니까? 또 독주를 먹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데 보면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라고 하는 구절이 구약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런 거 다 금했다는 거예요. 절대로 마시지 못하게 한 광야 사십 년을 살았거든요. 그 광야 사십 년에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뭔가 설명하는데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고 책임지고 계신 분인 걸 알게 하려고 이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죠? 예수님께서도 십일조를 막 알갱이를 계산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설명할 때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 십일조를 하는 거 그거 나쁘다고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십일조를 하되 그 십일조도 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십일조의 정신인 인애와 긍휼을 너희들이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법의 정신, 즉 하나님께서 왜 이 법을 우리로 하여금 지키게 하였는가 하는 것을 그 알고 그 정신에 맞추어서 너희들이 신앙의 원칙을 고수해야 한다라고 알려주는 구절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도 또한 그랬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이 사람이 원칙 없이 복음 전하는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지만 그 율법을 정통하게 알았기 때문에 그 율법의 정신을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설명해 주셨던 대로 유대인들과는 다르게 사도 바울은 율법의 정신을 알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때도 그렇게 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많은 경우에 할례를 행하는 것도 폐지시켰고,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의 음식법에 음식을 먹고 말고 가리는 중에 고기 먹는 것, 즉 그 당시 고기는 이방인들이 먹는 고기 돼지고기였습니다. 돼지고기는 우상의 신전에 드려지는 고기니까 이 돼지고기를 먹어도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레위 상황에 딱 걸리는 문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문제가 로마서 십 장에 나오잖아요. 믿음을 따라서 먹든지 말든지 결정을 해야 할 일이지, 그것 가지고 상대방의 믿음에, 믿음의 주-, 거침돌이 되는 일은 결코 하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바울이 해석을 하는 구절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믿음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에서는 목숨을 걸고 지키라는 것은 예수님과 신명기서와 사도 바울의 가르침과 동일합니다. 우리 그러나 마음속에 내가 본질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무엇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신명기도 보고 예수님 말씀도 보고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이 하는 것을 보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일을 알아가는 일이 지장이 되는 것이면 다 뭐예요? 우리가 금지해야 되고 지켜야 할 마지노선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로 알고 사는 일에 정말 그 일이 무너지게 만드는 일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무너지지 않도록 그 순간부터 그 선부터 우리가 목숨을 걸고 단호하게 타협 없는 신앙을 선택해야 하는 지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주일날 교회에 오는 것이 목숨 걸고 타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돈 장로 같은 분은요. 그분이 간증하고 이렇게 다니면 지금 돌아가셨죠. 그렇지만 그분이 그렇게 정말 놀란 간증을 하며 교회마다 이렇게 집회를 다니시다가 그분이 간증하는 데 들었습니다. 주일 되면은 나는 반드시 본 교회에서 내가 섬기는 본 교회에서 주일을 성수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설교를 해도 주일날은 안 하겠다 그러고 또 주일날이 어떻게 피치 못해 가는 일이 생겼다면 주일날 비행기를 타고 본 교회로 돌아가도록 자기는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회도 조차도 자기는 그렇게 주일날을 본교회 지키는 선을 그 사람은 타협할 수 없는 선으로 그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은 십오일조도 그런 타협할 수 없는 선으로 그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질문하는 데 보면 두 가지 종류의 질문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십오일조를 세금 전에 내야 합니까? 세금 후에 내야 합니까? 이 사람은 십오일조를 내고 싶은데 어떻게 내야 할까를 갈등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십오일조는 구약 상황이 더 이상 신약의 상황이 아니다. 헌금은 자기가 마음에 결정하는 대로 기쁨으로 내야 그게 헌금이라고 에베소에 가르치고 있다는 사람은 가만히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주장하는 근거를 한번 마음의 동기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지 않겠다는 게 전제되어 있습니다. 안 내는 이유를 찾기 위해서 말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는 것을 인정하며 사는 것을 무너뜨리는 행위인가 아닌가를 우리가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주일날 특별한 일이 있어 교회에 빠질 수 있는 날이 있을 수 있겠죠. 백 퍼센트만 교회 오시면 몸이 아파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겠고요. 혹은 또 주일날 죽어가는 사람을 수발하기 위해서 그 정말 교회를 못 오고 달려가 그 사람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줄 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 않겠습니까? 위기에 처한 사람을 구해줘서 갈 수도 있고요.
소나 구덩이에 빠진 사람, 소나 양을 건지듯이 우리가 참으로 위기에 처한 사람을 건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일을 주일날 하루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역사하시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만약 그 우리가 선택한 주일을 그렇게 우리가 성수하고 있는 선을, 그 길을 우리가 어느 선에서까지 우리가 용납하고 타협할 수 있는 걸 걷는 데 따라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어떻게 해요? 삶의 필요를 우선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녀들이 요즘 학교 다니는데 학교 일정을 따라야지 교회 일정을 따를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그죠? 학교에서 주일날 무슨 클럽 동아리 모임 있고 뭐 있고 하면 그거 자녀들 보내느라고 교회 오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습니다. 자녀들이 운동 가르치느라고 주일날 뭐 그거 보내느라고 교회 못 오는 분들 저 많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선택을 그렇게 정해고 놓았기 때문입니다. 안식일 기준을 나는 여기다 이렇게 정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요, 절대로 내가 무너질 수 없는 신앙의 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타협할 수 없는 내 신앙의 본질적 비타협의 선이 있어야 합니다. 내 신앙의 그 고수하였다는 그 마지노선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기준을 어디에 둬야 한다고요? 오늘 신명기서나 사도행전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고 나의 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일에 지장이 생길 수 있는 모든 일은 내가 꼭 타협하지 말고 지켜내야 할 선이 된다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십오일조나 주일 성수를 문제 더 이상 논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계신 삶을 살고 계신다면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시면요, 각자의 삶 가운데 주님이 반드시 깨닫게 도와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주일을 좀 마음 편하게 좀 주일을 내 시간을 가져볼까, 내 원하는 일을 해볼까 싶어서 주일 성수를 논쟁의 대상으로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이 헌금을 좀 내 편한 만큼만 내고 적당히 교회 생활을 할까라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십일조 논쟁에 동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해준 율법은요, 각자의 삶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 어떤 사람은 백 퍼센트 문자적으로 요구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요구하지 않는 시, 시절을 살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갓 신앙에 들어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일 성수 제대로 안 하고 십일조 안 냈다고 하나님 철퇴를 드리겠습니까? 신앙은 점점 자라가고 너희 신앙, 너희가 받은 구원을 장차 이루라 하는 것이 빌립보서의 바울이 말한 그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요, 신앙의 날로 성숙에 감으로써 점점 딱딱한 음식도 먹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장성한 자녀의 삶의 모습을 갖춰가면서 우리 신앙의 그 타협하지 않는 선도 점점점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수준까지 높아지고 그리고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성찰하시면서 느헤미야를 마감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 신앙이 참으로 성숙함을 향해서 그리고 또 세상의 그런 쓸데없는 하잘것없는 논쟁에 휩쓸리지 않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며 걸어나가는 신앙인으로의 길을 우리가 찾아갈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풍조나 세상의 아버지 형편에 우리가 음, 내 자신을 맞추는 선택을 하며 타협하는 그런 성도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로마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대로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말고 오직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헤아릴 줄 아는 우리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에 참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인 것을 부인하기 쉬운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모든 일에서 우리는 단호한 원칙주의자들이 되어 타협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하는 것 모든 것 위에 넘치게 역사하여 주셔서 밝히 분별하여 결단할 수 있는 아버지여 지혜로운 성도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여러분 살아보시면요, 얽매인 삶이 아니라 이것이 자유라, 자유로운 삶이다 하는 것을 반드시 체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